아, 테네님, 영세한 유튜버라, 아, 이거 저 유튜브로 먹고 사시는 분들인가요? 아, 그렇다면 좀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어쨌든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한티비 화이팅! 그 다음에 컨텐츠 회사와 테크 회사의 메타버스 경쟁, 승자는 누구일까? 아, 여기 티타이즈, 티타임즈. 예, 이 친구가 저번에 삼성전자, 이런 어떤, 어? 그, 저, 뭐야, 구글. 아, 이거 얘기했던 이 아이티 분야에서는 이 여기가 신뢰도가 높은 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요. 예, 아이티 분야, 구글, 어떤 현대 지금 국제 아이티 업계 동향 이런 건 여기가 나름대로 정통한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아, 이것도 메타버스, 우리 카리스마님이 좋아하는 주제 아닙니까? 이랬을 때 이 메타버스를 두고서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업체와 하드웨어 업체 간에 경쟁이 불가피하다. 전에는 예, 공존이 가능했다면 이제는 점점 분야가 예, 겹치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저 게 원래 메타버스 하면 게임도 들어가가지고 예, 리니지 하던 뭐지 걔 업체가 어디지 갑자기? 예, 리니지 하던 업체 하여튼 간에 주가가 좀 요즘 떨어졌죠. 뭐 불소 광고 엄청 때리던데 불소 그게 흥행 실패했다. 근데 내가 볼 때는 예정된 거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laughs> 한 백만 원까지 올랐죠, 리니지. 이렇게 요즘 한, 어, 많이 떨어졌는데, 예, 엔씨, 예, 엔씨, 예, 그냥 예정된 거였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어, 엔씨가 플랫폼 리니지만 먹고 살 때는 지났다. 엔씨가 이렇게 지금, 예? 국제 아이티 환경에서 급격하게 게임 업체가 메타버스로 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노력을 기울여가 하고 있나 하는데 이런데 뼈를 깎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는 이상 엔씨소프트, 예, 그렇다. 그런 어떤 것이라고 봐요. 그래서 엔씨도 많이 떨어지면, 예, 뭔가, 예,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습니다. 예, 망했다고 보지는 마세요. 예, 리니지로 먹고 산다니까. 예, 복제약처럼. <laughs> 복제약이지 뭐. 예, 이제, 어, 차기에 뭘 할 건지 엔씨소프트의 비전을 보여줄 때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게 메타버스다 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삼 전 분할 매수 여전히 유효한 전략인가? 그렇습니다. 줍줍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악의 이 주 우리 시장이 하락한 이유 샤프스토 방문하니 어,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주장을 했죠. 인드라와 주장이 만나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에 어, 이건 뭐 수요일 다 얘기를 하겠지만 어쨌든 파월의 그런 얘기는 예상된 거였고, 예, 빠르면 하루, 예, 길어봐야 이, 삼 일이다. 약발이 이렇게 얘기했죠.
어쨌든, 예. 그리고 emerging market과 미국의 시장 증시는, 예, 하반기로 갈수록 deploy, 그 뭐죠? 예. 예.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아, 예, 엇갈린다. 미국 증시는 계속 잘 나갈 수 있지만 emerging market에서는 어려울 수 있다. 그 어떤 델타 변이에 대한 대처 방식이, 예, 특히 K 방역 같은 거 보면 미흡하기 때문에, 예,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박정희 리더십 전문가가 바라본 박정희 리더십. 일방적으로, 아, 이거 저, 어, 좋은 동영상이에요. 보통은 그냥 박정희 대통령의 일방적인 찬양 같은 걸로 해가지고 원래 그냥 박정희 대통령 좋아하던 분들이 추억에 젖어서 보는 게 대다수의 박정희 대통령 동영상이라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분 여성이 자료조사를 충분히 열심히 했더라고요. 미국에서 존경받는 대통령이 누구냐? 링컨 대통령이다. 워싱턴 대통령이다. 이거는 미국에서 민주당 공화당원을 막론하고, 예, 대다수 전문가가 인정하는 것이다. 워싱턴과 링컨. 예, 한 분은 공화당이고 한 분은 무소속이죠. 예, 그런 것처럼 한국에는 박정희 대통령이 있다 이거죠. 리더십 분야에서 여러 가지로 나누는데 그중에 톱은 박정희 대통령이죠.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 성렬형이나 철수형이나 제이형이 박정희 모델이 아니라, 예, 박정희 모델을, 예, 지금도 추종하는 게 바로 문정비 파쇼 정권과, 예, 반쪽 노무현 파쇼 정권의 특징이다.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예, 박정희 정신을 본받아야죠. 예, 박정희 정신에는 혁신이 있고 자조가 있고, 예, 단결이 있죠. 예, 이 모든 것을 와해시키는 게 문정비 자유 파쇼 정권과, 예, 반쪽 노무현 파쇼 정권이었죠. 예, 이런 면에서 우리는 박정희 정신을 되살릴 때다. 예, 박정희 모델이 아니라 이것을 성렬형이나 철수형이나, 예, 제이형한테, 예, 권유하는 거죠. 이것이 혁신이고 공정이고 포용이다. 예, 이게 인드라 주장이죠. 네, 이렇게 보시고요. 디커플링 맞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런 거 용어 생각이 안 나. 디커플링. 미국과 한국의 정신은 decoupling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다음 박정희 대통령의 국방과학 연구소를 창설한 이유. 예, 자조입니다. 자주가 아니라 자조국방이에요. 예, 자주국방은, 자주는 파시즘입니다. 자조입니다. 자조. 새마을운동. 스스로 돕는 자.
자, 이제라도 군대다운 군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좋고요. 예, 예, 반쪽정은 예, 이게 이들 얘기했잖아. 휴대폰 때문이다. 화이트타임즈. 한국 사람 모르는 한국식 요리. 이건 또 태국에 지금 가서 사는 친구 재밌는 얘기. 아, 맛있겠네. 그 다음에 알, 알마피, 그리고 사하라 폭설. 과거에 이제 지중해가 이렇게, 예, 되게 좁았을 때, 예, 지, 저, 저게 특징이 뭐냐면은, 저 유럽의 이탈리아나 이쪽에는 이렇게, 예? 해안가에 절벽같이 깎아지는 절벽들이 많아요. 그건 뭐냐? 예, 원래 저게, 예, 과거에는 한 산 중턱쯤 알프스가 부딪히면서, 예, 알프스 산이 융기했잖아요. 산 중턱쯤 되는 데가 물이 차올라가지고, 예, 해안이 없는 거야. 그래서 북, 유럽의 이 지중해에는 해안이 굉장히 드물어요. 이 모래안, 예, 니스 해안 같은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니스 해안이 유명한 거지, 니스가 특별히 뭐 해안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스나 이태리나 스페인이나 다 그냥 다 깎아지는 절벽 같아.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북아프리카도 좀 그렇더라고요. 북아프리카 해안도 이렇게 깎아지는 절벽, 예, 광안리 해수욕장이나 그런 게 아니라, 예, 깎아지는 절벽들이에요. 예, 그래서 사하라 폭설 이런 거, 사하라가 과거에는 거기 막 눈도 내리고 그랬던 시도 있죠. 예, 기후 변화를 좀 생각해 본다 이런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우리 이스라엘 주부 한국 생각날 때 가는 곳. 그때 또 러시아 마트를 간다네요. 아, 이것도 재밌는 이스라엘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주부. 예. 그 다음에 짜장면, 왜 맛집은 왜 이렇게 싸고 가성비 좋은 음, 데는 왜 다 대구죠? 예, 이런 맛집은 왜 대구에만 있어? 예. 어? 대구에 이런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대구 사시는 분들은 정말, 예, 좋겠어요. 아, 이런 맛집이 많아. 예, 사라. 아, 그리고